우크라이나에 체류 중인 중국인 유학생들을 상대로 총격 사건이 발생해 중국에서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우크라이나 하르키우시의 중국인 유학생들이 머물던 기숙사에서 우크라이나 현지 무장 세력이 건물을 일시에 공격했으며 현재 중국인들은 현관문 등을 모두 닫은 채 숨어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앞서 중국 네티즌들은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을 응원하며 푸틴을 칭송하거나 우크라이나 여성들을 희롱하며 조롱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중국 관영 매체는 우크라이나 침공은 정당하다는 주장을 담은 푸틴 대통령 연설을 보도했고, 푸틴 대통령 연설 중국어판은 이십사 시간 안에 십일억 뷰를 달성했습니다. 웨이보에는 중국인들이 러시아 군대의 작전 수행 장면과 포탄으로 시내 일부가 불타는 장면을 게재하며 러시아 군대의 진격을 응원하는 발언을 했습니다. 또 우크라이나 미녀들이 오고 있다, 우크라이나 여성 난민을 기꺼이 돌봐주겠다 등 우크라이나 여성들을 성희롱하는 내용을 담은 게시글들도 올라왔습니다. 이에 중국 언론들은 우크라이나에서 반중 감정이 악화하고 있으며 이에 따라 우크라이나 내에 있는 중국인들이 신변에 대해 위협을 느끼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우크라이나 수도 키예프에서 공부하는 한 중국인 유학생은 온라인 댓글로 인해 현지인들 사이에 반중 감정이 거세지지 않을까 걱정된다고 말했습니다. 우크라이나에 체류 중인 중국인 유학생들은 중국인이라는 것이 알려지지 않도록 건물 외부에 부착했던 붉은색의 춘연을 모두 제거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또 학생들은 기숙사 건물이 공습 대상이 될 우려가 있다는 점에서 야간에는 건물 내부의 모든 조명을 끈 채 어둠 속에 불안에 떨어야 하는 상황을 알렸습니다. 중국 매체는 우크라이나 수도 키예프에 체류 중이던 중국인 유학생이 슈퍼마켓에서 물건을 구매 중 현지인들로부터 협박을 받았다면서 현지 체류 중국인들의 안전이 심각한 위협을 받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우크라이나에서의 전쟁 상황이 악화되면서 극단적인 행동을 하는 현지인들의 수가 증가하고 있고, 이 중에는 현지 체류 중국인을 겨냥해 총을 난사하려는 위험 사례가 속속 보고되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한 중국인 유학생은 키예프 지역 주민들이 중국인들이 이번 전쟁에서 러시아를 응원하고 있다는 가짜뉴스를 생산해 배포했다면서 조작된 가짜뉴스가 현지에 널리 확산되면서 현지 중국인들의 안전은 큰 위협을 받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다른 한 중국인은 이 모든 것은 중국이 러시아를 응원하고 있다는 내용이 에스엔에스를 통해 번지며 발생한 것이라고 했습니다. 중국 정부에서는 우크라이나 사태와 관련된 에스엔에스 내용을 게시한 백오 개 계정을 임시 폐쇄했으며 우크라이나 주재 중국 대사관은 우크라이나인들이 전쟁으로 인해 어려움을 겪고 있다며 그들을 이해하고 자극하지 말아야 한다고 했습니다. 중국 대사관 측은 지난 이십사일 외출을 자제하되 장거리 운전 시 중국 국기를 부착하라고 공지했다가 러시아 진군이 어려움을 겪은 탓인지 다음 날 중국인임을 드러나는 표식을 드러내지 말라고 입장을 바꾼 바 있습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좋아요, 구독은 큰 힘이 됩니다. 지금까지 뉴스킹이었습니다.